서울 강서구에 위치해 있는 집밥이 생각나는 맛집 의성식당을 다녀왔습니다. 저는 점심시간 이후에 방문을 하여 다행히 사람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일단 메뉴판을 보고 저희가 시킨 메뉴는 오징어를 빼고 제육만으로 2인분을 시켰습니다. 각종 맛있는 반찬들이 나왔고 찌개는 세트로 같이 나옵니다. 메인 메뉴 제육이 나오기 전에 반찬들을 맛있게 먹어보는데요. 역시나 맛있습니다. 꿀맛입니다. 먹던 도중에 밥이 나왔어요. 와, 양 보세요. 대단하죠? 열심히 반찬을 먹고 있는데 제육이 바로 나왔네요. 제육 좀 보세요. 맛있겠죠? 자, 먹어볼게요.
감사합니다.
물도 직접 갖다 줬네요. 감사합니다. 제육 때깔 보세요. 때깔. 아주 윤기가 납니다. 자, 이제 맛있게 먹어볼게요. 와, 반찬들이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와, 계란말이 안에 엄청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와, 때깔 봐요, 때깔. 윤기가 촥 흐릅니다. 정말 맛있었습니다. 제가 찌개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요. 여기 된장찌개는 정말 맛있었습니다.
열심히 먹다가 생각난 건데요. 여기는 밥이 무한입니다. 무한. 드디어 다 먹었습니다. 대단하네요. 맛있는 한 끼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